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2년 1월 9일입니다. 네, 오늘 함께할 찬양은 나의 안에 거하라입니다. 같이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
네, 오늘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은 붙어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입니다. 주님은 포도나무이시고 저는 가지입니다. 가지인 내가 나무인 주님께 붙어 있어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나무의 소원은 곧 가지의 소원입니다. 주님의 소원인 열매 맺는 것이 곧 나의 소원이 되게 하옵소서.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 것 같지만 전적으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도해 가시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 과정에서 나는 때때로 갈 바를 몰라 헤매겠지만 그 결국이 주님의 뜻이요 주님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졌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면 무엇을 구하든 무슨 일을 하든 선한 결과로 이끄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과 나의 소원이 일치하여 주님이 주신 풍성한 열매로 주님을 송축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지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지혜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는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네, 감사합니다. 아, 참 오늘 말씀 정말 든든하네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정말 든든하고 정말 믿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정말 우리 듬직한 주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사랑합니다. 아멘.